네, 오늘 조간신문에서는 어떤 내용을 주요 기사로 다뤘을까요? 지금 같이 살펴보시죠. 먼저 동아일보입니다. 코로나 역성장 쇼크. 지난 분기 경제성장률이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로 천구백구십팔 년 외환위기 이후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올해 일 분기 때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올해 이 분기 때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로 뚝 떨어졌습니다. 이런 추세라면 한국은행이 전망한 올해 경제 성장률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달성도 힘들 것이다. 이렇게 동아일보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경제를 떠받치고 있는 수출이 마이너스 십육 점 육 퍼센트로 오십칠 년 만에 최대 감소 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최악의 경제 성적표를 받아든 건데 다음 삼 분기 때는 역성장 쇼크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다음은 중앙일보입니다. 김일성 초상화 앞 충성 결의했나? 그런 기억 없다. 어제 이인영 통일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북한 외교관 출신 태영호 미래통합당 의원과 이 후보자가 벌인 설전입니다. 주체사상을 신봉하냐는 태 의원 질문을 두고 여당은 구시대적 사상 검증이다 이렇게 반발했습니다. 그런데 이 후보자는 이승만 정권이 괴뢰 정권인가 이런 질문에 우리 국군은 김구 선생이 되는, 되었어야 했다. 김구 선생이 되는 게 마땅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다음은 조선일보입니다. 저희가 어제 세계 각국이 물난리를 겪고 있다 이렇게 전해드렸는데 우리나라도 어젯밤 전국 곳곳에 폭우가 내리면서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같이 영상을 보시죠. 지금 보시는 영상은 어젯밤 부산시 모습입니다. 지하철역으로 빗물이 거세게 들어오고 있고요. 부산 지하철역의 지금 모습을 시청자가 제공해 준 겁니다. 그리고 지하에서 물이 분수처럼 올라오는 모습도 보입니다. 버스 안으로도 물이 차올랐습니다. 도로가 침수되면서 차들이 물에 잠겨있고 힘겹게 건너는 사람들의 모습도 보입니다. 부산에서 도로 곳곳이 침수되면서 어제 인명피해가 발생하기로 했는데 잠시 뒤 이 소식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한국일보입니다. 에이스 류, 마무리 김, 설렐 준비 되셨나요? 미국 메이저리그가 오늘 육십 경기 단축 시즌을 시작합니다.
토론토로 이적한 류현진 선수가 내일 오전 일곱 시 사십 분 템파베이와의 개막전에 선발 등판합니다. 템파베이는 우리나라 최지만 선수가 뛰고 있어서 코리아 빅리거 간의 투타 맞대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선발 투수로 변신한, 아, 선발 투수에서 마무리로 변신한 세인트루이스 김광현 선수는 어제 시범 경기에서 세 타자를 모두 삼진으로 돌려세웠다고 합니다. 조금 전 우리 정부는 모레 일요일 경기부터 프로야구의 관중을 허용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야구팬들에게 무척 반가운 소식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브리핑이었습니다.